안녕하세요, 황법입니다. 오늘은 새로 나온 루디브리엄 최하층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루디브리엄 최하층 가는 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루디브리엄, 테라스홀, 장난감 메인 공정 1, 장난감 메인 공정 2, 시간의 갈림길, 시간의 소용돌이, 시간의 통로 순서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시간의 통로에는 잡화상인이 있어 템을 팔 수 있고 물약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사냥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간의 통로로 오시면 두 갈래 길이 나오는데요. 먼저 왼쪽 사냥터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뒤틀린 시간의 길입니다. 이곳에서는 버피와 레이지 버피가 출현하는데요. 버피는 완마 60%, 스마 60%, 레이지 버피는 스페판, 비지 60%를 드랍합니다. 뒤틀린 시간의 길 1 랭커 기준 솔플 5분 경험치는 3.7만 정도입니다. 다음으로는 뒤틀린 시간의 길 2입니다. 이곳에서는 얼음약점 몬스터인 버푼과 딥 버푼이 출현합니다. 버푼은 블루 배틀로드 노갑충, 딥 버푼은 레드 키튼 서클릿 흑갑충을 드랍합니다. 뒤틀린 시간의 길 2 랭커 기준 5분 솔플 경험치는 4.7만 정도입니다. 다음으로 뒤틀린 시간의 길 3입니다. 이곳에서는 얼음방관 몬스터인 파이렛과 듀얼 파이렛이 출현합니다. 듀얼 파이렛은 삐뚤어진 시간이라는 맵에 존재하는데 뒤틀린 시간의 길 3 히든 포탈을 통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파이렛은 호진공창, 전민 10%, 듀얼 파이렛은 뇌전수리검, 홀공 60%를 드랍합니다. 파이렛과 듀얼 파이렛은 얼음방관 몬스터이기 때문에 썬콜은 시간의 길 사냥은 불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뒤틀린 시간의 길 4입니다. 이곳에서는 번개 약점 속성인 바이킹과 기간틱 바이킹이 출현하는데요. 앞으로 썬콜 유저분들의 주요 사냥터가 될 예정인 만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바이킹입니다. 바이킹은 다크 배틀로드, 그린파촌에 1비 표창을 드랍하는데요. 6인 파티 사냥 기준 5분 경험치는 110렙 대 16만부터 140렙 대 21만까지 먹습니다. 주요 사냥 위치입니다. 먼저 1번 자리입니다. 3개층을 사냥하기 때문에 주로 고렙 썬콜이 사냥합니다. 다음은 2번 자리입니다. 주로 허미분이나 썬콜분이 사냥하는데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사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2번 분이 고렙이시면 1층을 전부 밀어주시고 1번 분이 왼쪽 2, 3층만 맡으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3층입니다. 동선이 긴 만큼 이동기가 있는 썬콜이나 허밋이 주로 사냥합니다. 다음은 4층입니다. 4층도 지역이 넓어 주로 썬콜이나 허밋이 사냥합니다. 다음은 5층입니다. 이곳은 아이스 스트라이크로 위아래층을 동시 타격할 수 있어 주로 저렙 썬콜이 사냥을 합니다. 썬콜은 매직 컴포지션 스킬로 사냥을 하는데 매직 컴포지션 기준 마력 600 이상 8방, 670 이상 7방, 750 이상 6방, 850 이상 5방입니다. 그 다음은 기간틱 바이킹입니다. 기간틱 바이킹 있는 맵은 잊혀진 시간의 길 4 왼쪽에 있는 히든 포탈 통해 입장이 가능합니다. 기간틱 바이킹은 그레이트 로엔 골든 샬리트를 드랍하는데요. 6인 파티 기준 110렙 대 21만부터 140렙 27만까지 먹습니다. 주요 사냥 위치입니다. 먼저 1층입니다. 1층은 지형이 넓고 몹젠 수가 많아 주로 기동력이 좋은 고레벨 썬콜이나 허밋이 사냥하기에 적합합니다. 다음은 2층입니다. 2층은 지형이 비교적 좁고 몹젠이 적어 저레벨 썬콜이나 전사분들이 사냥하기에 적합합니다. 다음은 3층입니다. 3층은 사다리를 타야 되는 지형인 만큼 이동 속도를 140까지 맞춘 썬콜이나 전사분들이 사냥하기 좋은 장소입니다. 다음은 4층입니다. 4층은 커버해야 되는 지역이 넓고 중간에 사다리를 타야 되는 지형이 있어 실점이 가능한 허밋분들이 사냥하기 좋은 장소입니다.
마지막으로 5층입니다. 5층은 사냥지역이 넓고 몹젠이 많아 주로 고레벨 허밋분이나 썬콜분들이 사냥을 하는데요. 층을 이동할 때 긴 사다리를 타야 되기 때문에 이동 속도를 필수적으로 맞춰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썬콜은 매직 컴포지션을 메인 스킬로 사용하는데 매직 composition 기준 마력 670 이상 8방, 730 이상 7방, 810 이상 6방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컴포 4방, 선스 1방으로 5방 컷을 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뒤틀린 회랑의 게이트키퍼입니다. 게이트키퍼는 코브라 스티어, 신점 10퍼, 청갑충을 드랍하는데요. 스턴기를 가진 게이트키퍼는 사냥이 까다로운 편인데 썬콜은 얼릴 수 있어 편안하게 사냥이 가능합니다. 게이트키퍼는 30초마다 2마리씩 젠이 됩니다. 주로 코브라 스티어를 노리고 사냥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용하는 파밍 사냥터입니다. 이번에는 시간의 통로 오른쪽 사냥터로 가보겠습니다. 네, 먼저 잊혀진 시간의 길 1입니다. 이곳에서는 얼음 번개 반감 몬스터인 소울테니, 마스터 소울테니가 등장하는데요. 소울테니는 장공 60%, 스마 10%를, 마스터 소울테니는 망행 60%, 장공 60%를 드랍하는데요. 소울테니는 얼음 번개 반감, 마스터 소울테니는 얼음 속성 면역이기 때문에 썬콜은 사냥이 불가능하고 주로 priest 분들이 이용하는 사냥터입니다. 다음으로 잊혀진 시간의 길 2입니다. 이곳에서는 클라크, 다크 클라크가 등장하는데요. 클라크는 귀지 10%, 장미 10%를 드랍하고 다크 클라크는 뇌전, 레이든, 전지 60%를 드랍합니다. 성약점 몬스터인 클라크, 다크 클라크는 주로 priest 분들이 이용하는 사냥터로 썬콜 사냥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잊혀진 시간의 길 3입니다. 이곳에서는 데스티니, 마스터 데스티니가 등장하는데요. 마스터 데스티니는 잊혀진 시간의 길 3 오른쪽 히든 포탈을 통해 입장이 가능합니다. 데스티니는 핑스완드, 망지 60%를, 마스터 데스티니는 그린 배틀로드, 창공 60%를 드랍합니다. 마스터 데스티니는 얼음 번개 속성 반감이기 때문에 썬콜은 사냥이 불가능하고 주로 priest 분들이 이용하는 사냥터입니다. 다음으로 잊혀진 시간의 길 4입니다. 이곳에서는 팬텀워치, G 팬텀워치가 등장하는데요. G 팬텀워치는 잊혀진 시간의 길 4 중간 히든 포탈을 통해 입장이 가능합니다. 팬텀워치는 적경람포, 레드 파초네를 드랍하고 G 팬텀워치는 아공 10퍼, 다크 페로치 등을 드랍합니다. 팬텀워치는 얼음 반감이고 G 팬텀워치는 얼음 속성 면역인 몬스터이기 때문에 썬콜 사냥은 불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잊혀진 회랑입니다. 이곳에서는 타나토스가 등장하는데요. 타나토스는 다크 배틀로드, 흑결람포 등을 드랍합니다. 각종 상태 이상을 거는 몬스터로 사냥하는데 불편함이 많은 몬스터입니다. 이렇게 루디브리엄 최하층에 등장하는 몬스터들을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황바.